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는 주식 파트너 엘리트 강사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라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볼린저밴드 지표를 활용한 매매법을 준비했습니다. 누구라도 한 번쯤 들어봤다는 것은 볼린저밴드가 그만큼 대중적으로 알려졌다는 뜻이고 널리 쓰인다는 의미겠죠. 그런데 볼린저밴드를 활용한 매매법으로 부자가 되었다는 개인 투자자는 아주 극소수입니다. 왜 그럴까요? 대부분 깊게 이해하지 못하고 활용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대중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볼린저밴드 매매 기법은 실제로 수익을 쌓아가기에 적합하지가 않으니까 그렇겠죠. 시장의 큰 손들이 개인 투자자를 털어먹기 위해 역이용하기도 하고요. 남들이 아는 만큼만 알 거라면 차라리 모르는 게 나은 것이 볼린저밴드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알았을 때 그 효율이 대단히 뛰어난 지표가 볼린저밴드인 것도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차트에 볼린저밴드를 적용해서 얻을 수 있는 진짜 의미 있는 정보가 무엇인지 알려드릴 거고요. 볼린저밴드의 여러 가지 매매 방법 중 빠른 시간 안에 큰 수익을 낼 확률이 가장 높은 구체적인 매매 기법이 무엇인지도 알려드릴 겁니다. 매매법을 적용해서 성공한 사례들까지 다 보여드릴 거예요. 집중해서 보시면 누구나 자연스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험난한 주식시장의 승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할애해서 볼만한 영상인지 판단을 돕기 위해 간단히 제 소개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십오 년차 전업 투자자이자 전직 제도권 금융회사 애널리스트 출신입니다. 이전에 주식 차트 관련 도서를 집필해서 다수 도서 플랫폼에 베스트셀러로 올라간 적이 있고요. 종목 공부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는 구독자 만 분 이상 보유한 엘리트 강사 채널에서 실제 매매 인증 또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저의 이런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유튜브에서 주식 강의를 하는 사람들 중 구십 퍼센트는 관련 자격증이나 전문적인 학습이 아예 안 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심지어 증권사 채널에서 전문적인 내용을 강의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투자자산 운용사가 아닌 대행인 정도의 수준이에요. 적어도 제가 누군가의 재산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투자 관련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아무 자격도 갖추지 않고 책임감 없이 떠드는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걸 알려드리고자 말씀드립니다. 자, 가장 중요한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고 볼린저밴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지 않으시면 어떤 지표, 어떤 매매법을 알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히 돈을 벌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아셔야 할 내용이니까 잘 들으세요. 자, 기술적 분석을 공부하면서 제대로 알아야 할 것을 두 가지로 표현하자면 추세와 패턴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추세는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려 하는 힘, 즉 방향이죠. 쉽게 말해 주가의 방향이 상승 방향일 때 추세에 편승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하락 추세에 편승하면 여러분이 아무리 멋지고 대단한 매매 기법을 개발하셨다고 하더라도 단언컨대 먹히지 않습니다. 이것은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럼 패턴은 무엇일까요? 패턴은 기술적 분석에서는 일정한 패턴의 형성을 우위라고 부릅니다. 일정한 패턴, 즉 우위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주가는 사람이 사고 팔아서 정해진 결과죠. 사고 파는 행위가 반복되면서 거래의 주체인 인간은 어떤 특정한 상황에 놀랍도록 동일한 반응을 보인다는 것이 지난 주식시장의 역사를 통해 드러났습니다. 그러한 패턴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차트이고, 우리는 차트가 나타내는 패턴을 읽기 위해 차트를 공부합니다. 그럼 보조지표의 역할은 뭘까요? 차트 안에서 활용 가능한 모든 보조지표는 다른 기회에 비해 우위의 기회가 되는 시점을 명료하게 나타내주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모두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천재들이 만들었고 제대로 쓸 줄 안다면 엄청난 도움이 되지만 딱 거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는 정도요. 주식은 사람이 거래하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 반복되는 패턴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긴 시간이 축적된 집단적 수준에 근거한 믿음입니다. 또한 주식은 역시나 사람이 거래하기 때문에 단 한 명의 거래자가 다른 성향을 가졌어도 개별 매매에서 이전 패턴과 다른 완전히 새로운 사건이 일어날 수 있음도 진실입니다. 우리는 긴 시간이 축적된 집단적 수준에서는 반드시 다른 기회에 비해 우위의 기회를 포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패턴이 존재한다는 것을 믿음과 동시에 내가 지금 현재 하려고 하는 이 매매는 개별적 사건이므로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는 것 또한 함께 믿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믿음에는 인간의 일반적인 생각을 비트는 모순이 존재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람은 투자로 꾸준한 돈을 벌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아직 확실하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다 되지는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 모순되는 이중적 믿음을 가지는 사고방식이 투자로 성공하는 것에 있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걸 인정만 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 사고방식에 대해 수용하고 어떻게 나에게 적용할 것인지 생각해 보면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강의를 끝까지 보시고 나면 여러분의 투자 결과는 반드시 달라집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매매법 중에서도 비교적 단기간 안에 큰 수익을 실현하는 데 가장 적합한 매매 방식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다른 것도 언급은 하고 넘어갈게요. 먼저 차트의 적용부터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고 왜 이렇게 생겼는지부터 알아야겠죠? 자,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그리고 지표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찾기에서 비오까지 검색하시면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체크가 됩니다. 적용 눌러줄게요. 자, 근데 지금 표시가 되는데 잘 안 보이시죠? 이 설정 값에서 자, 여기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설정 창이 나와요. 이 설정 값에서 보시는 분들 잘 보이게 라인을 두껍게 삼 피티 정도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 설정 값은요, 이게 중심선을 뜻하는데 지금 이십이라고 되어 있죠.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말하는 겁니다. 밑에 이는, 숫자 이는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한 표준 편차의 승수 이를 곱해서 구해진 범위를 중심선의 위아래로 선을 그어서 표시했다라는 뜻입니다. 표준 편차는 수학 개념이에요. 학문적으로 지표에 접근하시는 분 아니면 너무 파고드실 필요는 없고 수학적으로 설명드려도 매매에 도움은 안 되실 겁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보시면 표준 편차는 평균에서 벗어나는 정도를 얘기합니다. 근데 표준 편차의 승수 이를 곱해줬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 볼린저 밴드는 여기 있는 이 중심선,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벗어나는 정도에서 두 배만큼 더 벌어진 범위를 이 상단선과 이 빨간색 상단선과 이 청록색 하단선으로 표시해 놓은 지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위아래의 이만큼의 범위는 이십일 주가 평균에 대한 표준 편차의 두 배에 해당하는 범위가 되는 것이죠. 자, 볼린저 밴드는 기본적으로 쓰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주가가 밴드의 범위 내에서 움직일 확률을 약 구십오 점 사사 퍼센트로 정의합니다. 자, 주가가 밴드의 범위 내에서 움직일 확률을 구십오 점 사사 퍼센트로 정의합니다. 구십오 퍼센트라고 할게요. 자, 주가가 밴드 내에서 움직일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나 되는 근거가 뭐냐라고 질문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수학적인 말로 표현을 좀 하자면, 자, 정상적으로 정규 분포하는, 정규 분포라는 말도 수학적 개념입니다. 정규 분포하는 연속적인 숫자들은 표준 편차 두 배에 해당하는 범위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같은 말이에요. 이거는 이 밑에 있는 표현은 수학 공식으로 결론을 낸 거기 때문에 수학의 개념 안에서는 사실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게 실제 주가의 움직임과 완전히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변동성이 크지 않은 종목까지 전체적으로 해서 실제로 이거를 매매했다고 가정해서 프로그램을 돌려보면 확률이 약 팔십칠 퍼센트 정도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자, 실제 주가가 밴드 범위에서 움직일 확률은 팔십칠 퍼센트 정도다. 근데 이게 이것도 <laughs> 어마어마하게 높은 확률이죠. 그러니까 자, 하단선에 주가가 가까워지면, 이 하단선에 가까워지면 하단선부터 중심으로, 중심부터 또 상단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고, 상단선에 가까워지면 상단선에서 중심으로, 중심에서 또 하단으로 내려갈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구십오지, 구십오 퍼센트지 백 퍼센트가 아니잖아요. 당연히 이 상단선에 닿아도 깨고 올라갈 수도 있고, 이 하단선에 닿아도 다시 올라가지 않고 깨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낮은 확률의 경우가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반전이다. 자, 주가가 볼린저 밴드의 상단선과 하단선을 이탈하는 것은 큰 반전이다 주가가 볼린저 밴드의 상단선과 하단선을 이탈하는 것은 큰 반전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볼린저 밴드의 상단 이탈, 하단 이탈을 두고 추세가 반전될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극단적으로 쉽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현재 자리를 이동하면 안 된다라는 규칙이 있는 상태에서 양팔을 옆으로 쭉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구간이 평균적으로 벗어날 수 있는 표준 편차, 표준 편차이고 두 배에 해당하는 범위는 한 발을 떼고 몸을 기울여서 최대한 늘렸을 때 닿을 수 있는 범위라고 해볼게요. 자, 그 이상 먼 거리에 닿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나머지 한 발도 떼어지면서 중심을 잃고 그쪽 방향으로 우다다다 이동하는 경우겠죠. 볼린저 밴드도 똑같다는 겁니다. 상단이나 하단을 이탈하면 한동안 그 방향이 지속될 확률이 높아요. 지금까지 들으신 이 볼린저 밴드의 원리를 활용해서 도움받을 수 있는 매매 시점은 대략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비추세 구간에서 일정한 패턴이 확인되면 지지 라인으로 판단되는 곳에서 매수, 저항 라인이라고 판단되는 곳에서 매도하는 방식이 있어요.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방식인데, 이 하단선 매수, 상단선 매도 방식의 포인트는 박스권도 추세선도 물론 제대로 알아야 되지만 회귀성이라는 주가의 성질이 핵심입니다. 하단선 매수, 상단선 매도라는 이 말 자체가 아주 쉽고 단순해 보여서 처음 차트 공부를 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끼지만 실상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고요. 일단 그 단순한 하단선 매수, 상단선 매도조차도 실제 매매 표본을 삼아 열 번 이상 반복해서 해보고 실패한 사례와 성공한 사례를 비교해보는 개인 투자자조차도 거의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주식은 주로 몰라서 잃는 경우보다는 아는 걸 행하지 못해서 잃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하단선 매수, 상단선 매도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매매법에 비하면 확률도 좀 떨어지긴 하지만 envelope로 보는 게 더 낫기도 하고요. 이 방식은. 그렇다고 아무 규칙 없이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방식인데, 이걸로 돈을 버시려면 여러분이 직접 매매를 하면서 쌓은 장기간 축적된 매매 표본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내가 이거 해보겠다. 어렵더라도 해보겠다. 이 매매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박스권에 대한 지식, 추세선에 대한 지식, 주가의 회귀성에 대한 것도 설명해달라. 그런 분들이 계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다른 매매법이 주가 되니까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다음 두 번째는 평균이 되는 중심선의 범위를 늘려서 중장기 상승 추세 시작 지점에 포지션을 잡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볼린저밴드 설정에서 이 방식으로 할 때는 중심선을 이백사십일 선으로 바꿔줍니다. 이백사십일 선은 일 년선이죠. 일 년간의 주가 평균을 선으로 이은 게 중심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표준 편차 승수 이는 그대로 두고 적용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범위가 굉장히 넓어졌죠.
자, 보통 육 개월 정도의 기간부터를 중장기라고 하죠. 지금부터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사이에 과거로 돌아간다면 우리가 샀어야 하는 종목은 한국 주식시장을 지난 일 년 동안 주도해온 조방원, 그 중에서도 원전은 가장 최근이고 올해 한 삼월부터 상승 추세가 시작됐으니까요. 육 개월 전으로 가면 이제 조선과 방산주가 되겠죠. 조선의 주도주 한화오션, 방산에서 변동성이 컸던 주도주는 한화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자, 먼저 한화오션부터 볼게요. 자, 한화오션 차트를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한화오션을 보면 먼저 중장기 상승 추세에 편승해야 되는 지점이 언제냐. 자, 볼린저 밴드의 상단선을 이탈한 이 지점입니다. 자, 이 지점이 이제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고 그 뒤로 어마어마한 상승. 자, 주가를 보셔야지 더 와닿으실 것 같은데, 자, 제가 매수 지점이라고 했던 포인트가 삼만 원대입니다. 사만 이천 원, 사만 원대라고 치고요. 자, 그 다음에 이후에 최고가가 십이만 오백 원. 세 배죠, 세 배. 사, 삼, 십이니까, 그죠? 자, 그래서 보면 이 상단선을 이탈한 지점이 매수 포인트, 중장기 추세에 편승하는 지점이 되는 것이고, 차트 분석에 아주 경험이 많은 사람이 조금 더 빨리 진입을 한다고 해도 아무리 빨라봐야 이 지점입니다. 왜냐? 자, 변동성이 없는 구간, 제가 이 지점이라고 했고요. 자, 변동성이 없는 구간에서 중심선의 지지를 받아온 게 꽤 오랫동안 확인이 되고, 이 상단 돌파가 여기서 실패로 끝나고요. 실패하고 나서 여기서 중심선에서 지지가 확인됩니다. 실패하고 나서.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저점이 높아지는 게 확인된 것이 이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대로 둘게요. 자, 이 위치, 이 위치를 기억해 놓으시고, 제가 구독자분들을 모시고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엘리트 강사의 주식 공부방에 지금 보고 계신 한화오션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거를 자, 중단기 스윙 관점으로 한화오션을 공유드리면서 한화오션을 공유드리면서 일봉, 주봉, 월봉상 모두 좋은 시점이다. 재료 지속성이 좋다. 이런 설명을 드렸던 날짜가 이천이십사 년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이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자, 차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을 확인해 보면 이때입니다. 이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한화오션의 주가가 삼만 오천팔백 원, 뭐 삼만 육천, 삼만 육천 원 이럴 때죠. 여기서 드리고 나서 이후 돌파에 성공하고 제가 드린 구간까지 단 한 번도 눌림이 나오지 않고 세 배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 매수 매도에 대한 팁을 간단히 드리면, 예를 들어서 자, 여기는 중심선에 닿은 이 자리는 지지가 예상되는 자리, 중심선에서 가깝고 저항이 예상되는 자리에서는 거리가 멉니다. 무슨 자리입니까? 매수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이 자리, 이런 자리는 저항으로 예상되는 전 고점은 가깝고 지지가 예상되는 상단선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매도 구간입니다. 단기 매수 매도 시점을 봤을 때요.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의 설정값과 상관없이 맨 앞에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셨다면 매수 기회는 중심선의 지지, 상단선의 돌파, 돌파가 되면 지지 자리로 바뀌죠. 그리고 또 하단선에 닿았을 때 매수가 우위인 것도 지지 라인이 가깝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매도 기회는 지지 라인과 멀어지고 다음 저항 지점과 가까워졌을 때로 보는 것입니다. 근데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가 저항에 가까울 때 매수하고 지지와 가까울 때 매도합니다. 반대로 하셔야 된다는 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다음 자 한화시스템 보겠습니다. 매수 시점은 여러분이 보셨을 때 어디일 것 같으신가요? 자, 보면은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첫 돌파 후에 중심선을 지지하는 이 자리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음 이 확실한 돌파가 강력한 매수 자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돌파 이후에는 이 저항이던 상단선 부분이 지지 라인으로 바뀌니까, 지지 예상 라인으로 바뀌니까 여기도 매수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기술적으로 최고의 매수 시점은요, 이날이 되는 겁니다. 이날. 자, 날짜를 확인해 보면 이날이 이월 십이일이죠. 한화시스템 이월 십이일. 자, 공부방에서 한화시스템을 검색해 보면 이월 십일 날, 먼저 이월 십일 날 이 방산 호재가 나오면서 주도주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방산 랠리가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예상을 하고 좋은 위치에 있던 한화시스템을 미리 매매에 참고하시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월 십일이니까 이월 십일 내일이라 그랬으니까 이월 십일에 내일이면 이월 십일일이 되는 거겠죠. 매매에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린 게. 근데 차트를 보면 자, 이월 십일일이 이날이에요. 근데 이날은 움직이지 않고 다음 날인 이월 십이일에 확실한 매수 신호를 주면서 출발을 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좋은 신호였다면은 제가 뭔가 이월 십이일 날 어떤 액션이 있었어야겠죠. 자, 종목 공부 위주로 정보를 드리고 있는 엘리트 강사 채널에 요 썸네일을 보면 자, 한화시스템 차트 분석 이 신호 나오면 매도하세요. 그래서 매도 관점도 알려드리면서 손해볼 각오 하더라도 이런 신호 나오면 연습해 봐야 된다, 사야 된다 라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자, 이 영상 업로드 날짜를 볼게요. 자, 업로드 날짜를 보면 이월 십이일이죠. 자, 한화시스템 차트 분석한 날이 이월 십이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월 십이일 이후로 보면 자, 이월 십이일 제가 영상 올린 날 한화시스템의 주가는 이만 오천칠백 원, 종가 삼만 이천팔백 원에서 이후에 칠만 구백 원까지 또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온 거죠. 이 설정 값으로 방금 제가 설명드린 원칙대로 매매를 하시면 바닥에 있는 종목이 돌릴 때도 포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중장기 매매에 적합한 설정값이고 그러한 매매 방식이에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오늘 우리가 중점적으로 공부해야 할 볼린저밴드 스퀴즈 매매법입니다. 스퀴즈의 뜻이, 이 스퀴즈의 뜻이 쥐어짠다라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밴드의 범위가 쥐어짜듯이 좁아졌다가 밴드의 범위가 넓어질 때, 단기 변동성을 노리고 매수하는 겁니다. 들어보신 적이 있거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확률을 최대치로 올려주는 팁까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돼요. 변수가 많은 단기 수익을 노리는 전략인 만큼 꼭 아셔야 될 조건들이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단기 수익을 노리는 최고의 매매법 알려드리기 전에 지금까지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답례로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전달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실제로 의미 있는 수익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물론 깡통도 여러 번 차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느끼는 답답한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주식 공부방을 무료로 운영하면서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더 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초보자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여러 가지로 연구를 거듭하다 보니 공부방을 이용하시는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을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계십니다. 초보자가 쉽게 대응할 수 없는 순간적인 단타 매매뿐만이 아니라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스윙 매매, 종가 매매 종목도 공유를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이 스윙 종목은 매달 최소 한두 개씩 종목을 공유드리고 있는데 월별로 사례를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자, 공부방에 에스에이엠지 엔터라는 종목을 검색해보면 이월 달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월 십일 스윙 종목 브리핑 에스에이엠지 엔터, 올해 이월 십일에 에스에이엠지 엔터를 스윙으로 드렸습니다. 자, 에스에이엠지 엔터 공부방에 공유드린 이월 십일 잘 보세요. 이월 십일 에스에이엠지 엔터 주가는 만원대였습니다. 이후에 슈팅이 나오면서 최고가 구만 구천사백 원, 여섯 배 이상 상승폭이 나와 주었고요. 그리고 삼월 달에는 아이씨티케이라는 종목 자, 보시면 자, checking되는 날짜가 삼월 육일 스윙 종목으로 아이씨티케이 양자암호 관련주를 공유드렸습니다. 자, 검색해보면 삼월 육일, 삼월 육일 아이씨티케이의 주가는 만원대였죠. 이후에 단기간 안에 이만 이천이백 원까지 두 배가량 상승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월에 알려드렸던 두산에너빌리티, 자, 사월 십팔일 날짜 나오고요. 중단기 스윙 관점 공유 두산에너빌리티 스윙 관점으로 종, 종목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검색해보면 자, 제가 알려드린 사월 십팔일 두산에너빌리티 이만 원대죠. 이만 원대에서 여기서부터 쭉 상승이 나오면서 칠만 사천백 원까지 약 세 배 이상 상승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는 코오롱이라는 종목 보시면 지주사 테마인데요. 오월 이십구일 중단기 수익 관점 공유 코오롱, 굉장히 저평가 종목이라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코오롱 공유드린 날짜 대비해서 확인해보면 오월 이십구일 삼만 원에서 이후에 여기서 여기까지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약 두 배가량 상승 구간이 나와 주었네요. 이후에도 계속해서 폭등 나오는 종목 놓치지 않고 스윙 관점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공부방에서는 종목 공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개개인의 성장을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할 때 알아야 할 이슈와 각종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장 매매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주식 공부를 해보고 싶다, 주식 투자가 어떤 원리로 이루어져 있는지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방에 들어오시면 모두 큰 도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공부방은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방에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아래에 있는 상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간단하게 입장하실 수 있고요. 지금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집필한 차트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전자책, 효율적인 검색식 설정법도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함께 무료로 전달드리니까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단기 상승 파동을 노리는 볼린저밴드 스퀴즈 전략은요. 기본 설정 값입니다. 자, 아까 이십에 이였죠. 설정값을 기본으로 다시 맞춰줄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걸로 볼린저 밴드의 원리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보고 제가 패턴에 대한 설명만 간단하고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한국항공우주 먼저 사례를 볼게요. 자, 한국항공우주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보면 뭐 매수 시점이 명확합니다. 변동성이 축소됐다가 이때 거래량이 무조건 없어야 돼요. 말라야 돼요. 변동성이 축소됐다가 상방으로 확대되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이 구간, 이 구간을 매수 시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선택한 이 라인에서 상단을 돌파한 지점이 어디죠? 이 캔들이죠. 이 캔들. 이 캔들의 날짜를 볼까요? 날짜를 보면 이월 십팔일입니다. 한국항공우주 이월 십팔일. 자, 공부방에 한국항공우주를 검색해 볼게요. 그러면 자, 이월 십팔일에 방산, 뭐 우주항공 관련 재료의 지속성이 좋다라는 것도 설명을 드리고, 밑에 보면 이 볼린저밴드 지표의 강한 매수 신호 중 하나인 볼린저밴드 하단선을 깨자마자 상단선을 깨고 돌파가 나왔다. 이것은 변동성이 커질 것을 암시한다. 그리고 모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아까 보신 대로 이월 십팔일은 이날이고요. 이 하단선을 깨고 상단선 돌파가 나왔다는 거는 아래로 이탈했다가 볼린저밴드 아래로 이탈했다가 즉시, 즉시가 중요합니다. 곧바로 상단 돌파가 나왔죠. 짧은 기간 안에. 이거는 큰 반전 신호입니다. 자, 반대선을 깨고 볼린저 밴드의 반대선을 깨고 반대 방향으로 이탈하면 이거는 큰 반전 신호다. 외우세요. 근데 이렇게 상승 방향으로 이탈할 때보다 상단선을 먼저 깨고 하단선을 이탈할 때가 더욱 신뢰도가 높고 강력한 매도 신호입니다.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떨어져요. 이해하시죠? 매도 신호가 더 신뢰도가 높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자, 다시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자, 하단선을 깨고 이 상단선을 이탈하는 신호가 나왔을 때 이 패턴이 완성되기 직전에 이 구간 있죠. 이 하단선을 깨는 구간. 여기가 변동성이 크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밴드의 범위가 이렇게 넓을 때 하단을 깨고 상단을 이탈하는 건 좋은 게 아닙니다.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하단을 깨고 상단을 이탈해야 좋은 거예요. 이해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 자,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아이씨티케이. 자, 아이씨티케이 양자 관련주죠. 아이씨티케이는 요것도 공부방에 먼저 검색을 해볼게요. 아이씨티케이. 자, 보면 날짜가 삼월 육일입니다. 삼월 육일에 아이씨티케이 밑에 자, 한국항공우주공유시 언급했던 한국항공우주공유시 언급했던 반대선 이탈 후 상단선 돌파 매수 신호. 여기서 볼린저밴드 언급을 하면서 한국항공우주 때 말했던 거랑 똑같은 신호가 나왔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날짜는 언제라고요? 삼월 육일이요. 삼월 육일. 삼월 육일. 자, 아이씨티케이의 삼월 육일 차트를 확인해보면 이 캔들입니다. 이 캔들. 삼월 육일 아이씨티케이 만 원이죠. 만 이천 원, 만 원. 이후에 자, 두 달 만에 이만 이천이백 원이니까 두 배 상승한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자, 근데 한국항공우주랑 같은 신호가 나왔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여기잖아요. 변동성이 작은 구간에 하단선을 깨고 하단선을 깼죠. 깨고 나서 어떻게 돼야 된다? 즉시 상단선을 이탈하면 매수 신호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이거는 조금 심화 과정인데 에이피알 보겠습니다. 자, 에이피알을 보면 이 높고 조밀한 깃발형이라는 굉장히 신뢰도 높은 패턴이 있어요. 응용입니다. 응용. 자, 에이피알을 공부방에 검색해보면 제가 공유드렸을 때는 이거를 자, 스윙 관점으로 드렸던 건 사월 삼일이에요. 사월 삼일 중기 스윙 관점 공유 에이피알. 현재 스윙 관점에서 one pick이다. Curved handle 패턴. 이거는 볼린저밴드 관련해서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이 시점은. 자, 보면은 볼린저 밴드로 매수 관점을 보면 자, 이때가 사월 삼일이에요. 그러면 하단선 매수가 되는 거죠. 하단선 매수. 하단선에 닿았을 때. 그러니까 하단선에 닿았을 때 매수하는 건 또 다른 얘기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관점 설명드리려면 또 하루 종일이에요. 볼린저 밴드로 관점 설명드릴 수 있는데 하루 종일 걸려요. 나중에 기회 되면 설명을 드리고, 자, 우리가 배운 대로 얘기하면 매수점 여기죠. 보면 자, 스퀴즈 상단 돌파 여기잖아요. 그죠? 근데 아까 전에 직전에 하단을 깨고 돌파하는 그런 신호가 나왔을 때보다 이 즉시 상승은 별로 없죠. 조밀하게 천천하게 촘촘하게 올라가잖아요. 천천히. 그런데 이렇게 상승 신호가 나오고 단기간 동안 엄청나게 많이 상승한 종목은 어떨 때 따라가야 되냐. 잘 들으세요. 이전에 변동성이 많이 없다가 많이 없다가가 포인트입니다. 변동성이 거의 없다가 촘촘하게 주가가 이어지다가 자, 여기는 올라가고 있죠. 안 됩니다. 자, 이 구간이죠. 촘촘하게 주가가 이어지는 구간. 여기는 안 됩니다. 이거보다 이게 낫고 이거보다는 고점을 이어봤을 때 약간 아래 하락 추세가 나아요. 이 하락 추세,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단기간 동안 상승합니다. 조정을 받아요. 자, 깃발 모양이죠. 그래서 깃발형인 거예요. 여기서 촘촘하게 주가가 조정을 받다가 이 구간을 이탈하는, 상승 출발하는. 근데 이때 기준봉이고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야 확률이 높습니다. 이때 주식은 매수다. 근데 여기서 보면 그 구간이 얘가 상승 시작되고 나서 자, 갑니다. 이때 촘촘하게 나왔지만 거래량을 동반한 기준봉이 안 나왔죠. 그 뒤로는 계속 고점이 높아져요. 이럴 때는 위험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촘촘하게 주가가 밀집이 돼요. 이 밀집 구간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동반될 때가 어디냐? 여기에요. 여기. 자, 체크해 볼게요. 여기죠. 자, 거래량 터졌습니까? 안 터졌습니까? 자, 여기서 사야 된다고. 여기서 사면 단기 상승이 이어지잖아요. 이해되세요? 자, 그럼 이때 날짜가 팔월 육일인데 팔월 육일 이때는 제가 공부방에 이걸 공유를 안 드렸어요. 왜 안 드렸냐? 에이피알을 검색해보면 자, 팔월 육일에는 날짜 팔월 육일 에이피알 매매 관점 공유, 제가 보유하고 있어서 공유를 못 드렸습니다. 선취매잖아요. 불법이에요. 불법. 대신에 그래서 이런 매매 관점을 공유 드린 거죠. 여기서 매수, 매수하고 정리한 관점을 공유를 드린 겁니다. 자, 조금 더 정리를 해보면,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약 일, 이 개월 동안 크게 상승한 종목, 구십 퍼센트 이상 크게 상승한 종목이 변동성이 크게 나오지 않고 촘촘하게 횡보하다가 그 구간을 대량 거래량과 함께 상승 이탈하면 단기 추격 매수 신호다. 적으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말씀드려도, 그리고 받아 적으시고 아무리 열심히 들으셔도 장, 당장 적용은 안 되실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그 전자책에 그래서 여러 가지 조건을 적용한 검색기 설정 방법도 나와 있어요. 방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이런 신호가 나왔을 때 스스로 찾을 수 있을 만큼 익숙해지실 때까지 이 엘리트 강사의 주식 공부방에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에 상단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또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